안녕하세요. 화산비차 비빠빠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조금 전에 이 보온개, 외부 포장, 보온개포를 살짝 걷었었거든요. 어, 이렇게 뒀다가, 근데 이제 벌들이 자꾸 나와서 집 안으로 못 들어가길래 살짝 걷어줬다가, 어, 갑자기 또 눈이 내려서 이렇게 좀 소나무 가지를 이렇게 여러 군데 대어 가지고 포장을 이렇게 덮어줬습니다. 이 포장 덮어줬는데, 아, 눈이 이렇게 많이 쌓입니다. 아유, 대단합니다. 갑자기. 지금 두 시 한 십구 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후. 지금 하, 산이 이렇게 갑자기 눈밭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눈산으로 변해버렸어요. 어휴, 이게 한방눈이 펑펑 내립니다. 대단합니다. 카메라 든 손이 시리네요. 음, 고사리 밭에는 이제 조금 있으면 고사리가 올라오겠죠. 눈이 이렇게 쭉 남쪽에서 북쪽으로 밀려가고 있습니다. 어, 손가락이 굉장히 시리네요. 벌들이 이 통에서 <clears throat> 외부 보온 없이 하면 굉장히 춥겠죠, 그죠? 근데 이런 벌통들은, 이피피 벌통이나 이런 벌통들은 이렇게 보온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무 벌통보다는 이 활동 월동나기가 훨씬 월동나기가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나무 벌통도 내, 내부 보온 조금 철저하게 하고, 이렇게 이제 그 이쪽 부분에 또 바깥쪽 외부에 또 보온재를 붙이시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알벌통으로 키우기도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어, 저는 지금 올해 처음 넘기는 겨울이라서, 어, 그런 부분은 이제 벌들이 어느 정도 제가 잘 알고 할 때 한번 또 다음 겨울에, 돌아오는 겨울에 한번, 어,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하면 아무리 남이 어떻게 하더라는 데이터보다 제가 제 자신이 데이터를 갖고 있으면 훨씬 더 벌을 키우는데, 어, 차질이 없을 수 있겠죠. 음. 아, 날씨가 대단합니다. 아이, 봄으로 입춘이 지나고 벌써, 어, 십, 한 삼 일, 어, 지났는데, 어이구, 이거 이래가지고 벌들이, 이번에는 벌들 키우는 게 상당히 까다롭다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따뜻하다가 추우면 또 더블로 추위를 느끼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네요. 자, 벌들이 잘 살아가도록, 예, 예, 기원해 봅니다. 저하고 얘네들이 손발 맞춰 가지고 또 봄에 화분도 채취하고 꿀도 따고 또 분봉도 하고 또 이러면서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또 지나면서 얘네들하고 또 친밀도를 높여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막 벌을 이렇게 키운다 이런 개념보다 벌, 이 제가 짧지만은 이렇게 벌하고 생활을 해보니까, 아, 얘네들은 자연에서 시키는 대로 하니까 인간들이 막 어떻게 억지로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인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어, 이건 벌하고는 상관없는데 닥스훈트라고 개, 사냥개, 다리 짧은 개를 키워봤는데, 하, 얘네가 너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말을 안 듣는다기보다 막 길거리에 있는 막 음식물 같은 거 막 주워 먹고, 심지어는 막, 막 이렇게 술 취한 사람들이 먹고 나서 토해낸 토사물 같은 것도 막 먹고 이러더라고. 그래서 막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왜 요즘 뭐 애견가들, 그러니까 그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 뭐라고 하겠죠. 때린다고. 근데 때리, 때리면 안 되는데 너무 화가 나니까. 근데 제가 왜 그랬냐면 개를 사람으로 생각하니까. 근데 개를 개라고 생각하고 그 습성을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아, 그렇지. 그 당시에, 예, 어떤 개나 모든 짐승들의 어떤 특성을 이해를 하고 어, 키워야 되는데 억지로 키운다면 실패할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제가 개 때렸다고 괜히 미워하지 마세요. 그때는 어, 이 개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사람처럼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눈이 굉장히 많이 옵니다. 추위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지금 이제 코로나 백신도 나왔다니까 여러분들 코로나 백신 맞고 어, 건강을 우리가 되찾고 여러분들이 마스크 없는 사회로 돌아갈 때까지 재수없게 코로나 걸리지 마시고요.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산비차였습니다.